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자리로 부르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형식이 아니라 마음으로, 습관이 아니라 진리로 예배하게 하옵소서. 내 감정이 아닌 믿음으로 주님을 높이게 하시고, 찬양의 입술에 성령의 숨결을 더하여 주옵소서. 삶 전체가 예배가 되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로 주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배 중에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게 하시며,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나는 예배하는 사람이다. 예배는 나의 호흡이고 나의 삶이다. 감사는 예배의 문을 여는 열쇠다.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찬양한다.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가까이 계신다. 나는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예배한다. 내 삶이 찬송의 제사가 되리라. 예배는 나의 기쁨이요, 나의 능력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배를 막는 모든 어둠은 떠나갈지어다. 마음의 산만함과 분주함은 잠잠해질지어다. 감사의 영이 내 영혼에 충만할지어다. 찬양 위에 성령의 기름이 부어질지어다. 예배할 때 하늘 문이 열릴지어다. 주의 임재가 가정과 일터에 임할지어다. 오늘의 예배가 내 삶을 새롭게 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배의 회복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